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또 송이산에 출근을 했거든요. 찬찬히 돌아보면서 이게 송이 같은데 긴가 아닌가 한번 보겠습니다. 헤헤, 뻥이었다. 아니구나. 오늘은 송이산의 값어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송이산은 그러니까 그죠, 이 생업의 기반으로 소득을 올리는 그런 부동산 중에 하나죠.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요, 이 송이산이 단순한 부동산의 값어치를 떠나 가지고 참 어떻게 보면 생활의 활력소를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 농사를 지을 때 풍성한 수확을 바라면서 농사를 짓고 수확을 하는 일소는 항상 즐거운 거잖아요. 그런데 저는 농작물을 수확하는 작업 중에서 이 송이버섯만큼 수확을 하는 재미가 있는 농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밑에 거 많이 흔들려서 밑에 것도 따야 되겠습니다. 아, 위에 이것도 긴가? 이 살짝 올라왔잖아요. 예, 송이버섯 맞습니다. 맞고요. 그 다음에 위에 이것도 송이버섯이 맞고, 또 두 꼬타리인가? 예, 송이가 있고 여기 뒤에 볼록하거든요. 예, 송이버섯 맞아요. 아우, 두 꼬타리나 있네. 이런 송이버섯을 발견하는 재미, 수확하는 재미, 이 수확하는 재미가 송이버섯만큼 재미있는 농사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마 송이버섯 산행을 해보신 분들은 참 산에 힘들게 돌아다니다가 경상도 말로 쇠가 빠지 돌아다니다가 송이버섯 한 꼬타리 두 꼬타리 발견하실 때 그 재미, 그 재미 때문에 송이 산행을 한번 하신 분들은 그 매력을 잊지 못해 가지고 계속 송이산에 다니시는 걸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힘든 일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죠. 그런데 이 송이버섯 딸 때만큼은 정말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거든요. 이게 송이버섯 덮어놓은 것 같고 이것도 놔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것도 두 꼬타리다. 이것도 기다. 어우, 좋아라. 이렇게 발견하는 재미가 정말 다른 농사에서는 찾을 수 없는 재미인 것 같습니다. 이 송이산은 단순한 소득을 올려주는 그런 부동산을 떠나서 정말 한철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훨씬 값어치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구독자님들도 그런 그 기분을 대리만족을 하시기 위해서 아마 시청을 하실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기. 아, 여기 송이가 있습니다. 여기. 이럴 때 <laughs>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. <laughs> 이 재미로 이 송이버섯 산을 관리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1년 중 한 달 동안 정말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송이산이 있다는 게 어쩌면 참 행복한 일일 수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유, 제가 너무 자랑만 하네요. 만일 산행을 하다가요, 이런 송이 한 무더기 만나면은, 아, 얼마나 그 기분은 아마 말할 수 없이 좋을 겁니다. 이거는 이 주위 버섯에 영양분을 뺏겨 갖고 말라버렸습니다.
오늘 일요일이죠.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송이를 보내드릴 거는 되도록이면 내일 따야 됩니다. 그래야 신선도가 유지가 되거든요. 오늘은 저 송이산이 가지는 값어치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